어머님의 냄새. 김언중. 가족 알림방에 일주기 추모일 모임 메시지를 올렸다. 서랍장 정리 중에 발견된 사진 뭉치들, 고무줄에 묶여있던 온갖 사연들이 함께 울어주었다. 그리도 아끼셨다면 자주 함께 보아드렸을 것을. 수없이 읽어오시던 가지런히 놓인 손때 묻은 성경책은 남겨주신 사랑이었고 유언이셨다. 당신이 유독 좋아하시던 비린내 생선, 동영상으로 보내온 증손자 녀석들 모습 보여드리자 후라이팬 속 고등어 굽은 등 쭉 펴고 일어섰다.